이십 대 사십이 퍼센트, 삼십 대 사십 퍼센트. 일본의 고연령층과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층들이 기본적으로 이 자민당의 지지 기반이라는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일본 청년들이 자민당을 지지하는 이유라는 내용인데, 이게 일본 내에서는 의외로 좀 오래된, 어, 화제입니다.
음. 음.
이게 젊은 층보다 나이 드신 분이 많다 보니까 표수만 따지면 압도적으로 이제 어르신들이 자민당 지지로 보이는데, 비율로 따지면 젊은 층들이 오히려, 예, 자민당 지지를 많이 하는 게 사실은 일본 정치판입니다.
음.
음. 어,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일본에서 선거 때마다 일본 방송국이 특집을 만들고 왜 일본 청년들이 자민당을 지지를 할까라는 게 항상 선거 때마다 나오는 게 이런 내용입니다.
기본적으로 선생님도 아시겠지만 젊은 사람들은 리베럴적이고 나이 들어서 좀 보수적인 생각을 가지기 시작한다.
음. 음.
그런 게 기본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자민당 보수 정, 보수 정당이라서 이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일본 젊은이들이 왜 자민당을 지지를 하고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 어, 그리고 거기에서 어떤 내용이 있을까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준비를 했으니까 먼저 이걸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보수 정당인 자민당을 왜 지지할까?
음, 그렇죠. 예, 그렇죠. 참의원 선거 선거구 투표율 오십이 점 영오, 전해보다 삼 점 이오 포인트 높다. 이래가지고 이번 선거가 지난 선거보다는 투표율이 좀 높아졌어요. 아베 전 총리의 이런 이제 피살 사건 때문에 일본 사람의 관심이 높아진 이유도 물론 있겠죠. 그런 와중에 짜잔, 한국어로 번역 이러면은 아사히 신문이네요. 예, 십팔 세와 십구 세 참의원 선거의 투표율 삼십사 점 사구 퍼센트, 전해와의 비교는 이래 나오는데, 여러분 일본 선거는 만 십팔 세부터 투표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만 십팔 세면은 고등학교 삼 학년이 생일이 지나면 투표가 가능하단 말이에요.
예,
학교 내에서도 흔히 말하면 투표하는 친구들을 위해 가지고 이런 투표에 관해서 있잖아요. 자세하게 설명하는 커리큘럼 같은 것도 각 학교마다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런데 이게 약간 문제가 되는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생일이 늦은 친구도 있을 거 아니야. 어, 예를 들어 선거날이 이천이십이 년 칠월인데 칠월 이후에 태어난 친구들은 같은 고삼이고 반에 있지만은 그 친구는 투표권이 없는 친구도 있단 말이에요. 일본 내에서.
맞아요.
학생들끼리 위화감이라고 해야 되나? 어, 막 누구는 야 이번에 선거 난 간다 이러는데 누구는 야 난 투표권도 없는데 어, 생일이 안 지나가지고 예, 그런 거 있어가지고 좀 말이 좀 있습니다. 일단은 투표율은 속보치가 삼십사 점 사구 퍼센트다. 그럼 뭐야? 전체 투표율이 오십이 퍼센트인데 어, 고등학생 투표율 삼십사 퍼센트네. 전에 이천십구 년 참의원 선거의 십팔 세, 십구 세 투표율은 삼십이 점 이팔 퍼센트. 예전보단 올라갔네라고 하지만은 그래도 무관심하네? 에, 라는 게 일본 젊은이들에 대한 이런 분석입니다. 특히 선거권을 가진 고등학생들에 대한 분석이죠.
이게 그래도 부모님 가라라고 안 해주나 봐? 아, 뭐 모르겠지만.
어, 부모님이 별말 안 하나 봐요. 너 이번에 선거 투표 안 가냐? 이러는데 엄마 대학교, 그지?
공부해야 되니까.
어, 수능 공부해야지. 일본어. 일본판 수능 공부해야지. 언제 선거하러 가? 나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공부나 해. 이런 부분도 있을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짜잔. 오늘 내용 중에 제일 큰 게 하나죠. 이건 작년 기사입니다. 왜 젊은이들은 자민당에 투표하는가? 엔에이치케이가 사실은 과거부터 이런 내용을 좀 많이 다룹니다. 젊은이들이 투표를 많이 안 가는 것도 있는데 안 가는 투표 중에서도 자민당에 투표를 많이 하네. 신기하네. 이거는 올해 칠월 칠일 뉴스입니다. 십 대와 이십 대는 압도적으로 자민당 이래가지고 이제 뉴스가 또 이제 뜨는 거예요.
음.
어, 이것뿐만도 아니죠. 한국어로 번역 이러면은 젊은이들은 참여한 선거를 어떻게 봤습니다. 데이터로 본 뭐 있잖아요. 당첨 배경 이래가 나오는데 예를 들어 이런 일본 젊은이들 취재하면서 안정은 정치에 있어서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민당에 투표하였습니다. 대학생 만 십팔 세. 네.
정치의 안정.
일본 젊은이들이 자민당에 투표한 이유 중에 제일 큰 이유가 안정입니다. 혼란스러운 게 싫어요. 지금 일본의 이 정도 모습, 일해가지고 예를 들어 편의점 알바를 내가 풀타임으로 뛰면 원룸방에서 그래도 뭐 밥 먹으면서 살 수는 있네. 나쁘지 않네. 근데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일본이 급작스레 변해가지고 지금 내가 영위할 수 있는 이 생활이 무너지면은 나는 싫을 것 같아. 지금 이 모습 이대로도 나빠 보이지 않아. 그냥 일본은 이대로 그냥 가도 될 것 같아 라는 생각이 일본 젊은이들이 자민당을 지지한 이유 중에 제일 큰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현재 일본에 대해서 불만이 있어요. 사실은. 일본은 옛날 버블 경제 이전까지 잘 나갔잖아요. 미국 개 섞어라! 어, 너희 모가지를 따버리겠어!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됩니까? 일본 버블 붕괴되고 경제력이 추락을 하게 되죠. 잃어버린 삼십 년이 왔잖아요. 일본 젊은이들은 태어날 때부터 일본은 불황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일본은 이런 나라예요. 물가가 변하지 않는 나라. 옛날에 백엔이 지금 백엔이랑 똑같은 나라. 그냥 그런 나라. 어, 치안도 나름 고만고만하고 괜찮고 알바해서 먹고 사는데 불편함이 없는 나라가 일본이란 말이에요. 그건 뭐 이게 바뀌어지는 게 싫단 말이에요. 이대로 가려면은 누구를 지지를 해야 돼요? 자민당이잖아요. 자민당이 옛날이나 지금이나 계속 하고 있잖아요. 유지해주지 않을까요? 그럼 자민당 넣는 게 낫지 않나? 라는 게 일본 젊은이들의 대표적인 생각 중에 하나입니다.
음.
예.
지금도 좋은 생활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그 편안하게 살 수 있다. 그 정권 바뀐다. 여러 가지 변화가 생기면 이 지금 생활 기반 자체가 불안해질지도 모르겠다. 그러면 막 좋지는 않지만 유지해 주시는 건 자민당이잖아.
음, 자민당이잖아.
음.
그럼 뭐 자민당에 투표하는 게 낫지 라는 생각을 가지는 거예요.
음. 음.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일본에서 분석을 좀 많이 하는데, 예를 들어서 한국어로 번역 이러면 이게 일본 티비에스에서 연령별 자민당 지지율을 분석을 한 거예요. 만 열여섯, 열아홉, 사십 퍼센트 이상 자민당, 이십 대 사십이 퍼센트, 삼십 대 사십 퍼센트, 그 다음에 사십 대 삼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여기 좀 내려가죠. 오십 대에서 내려가서 육십 대 내려갔다가 칠십 세 이상 다시 자민당이 되는 거라서 일본의 고연령층과 그 다음에 이십 대, 삼십 대, 십 대 젊은 층들이 기본적으로 이 자민당의 지지 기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의 볼륨전, 나이 많으신 분이 인구 피라미드 제일 많거든요. 그 사람들이 일단 자민당 지지하는 것도 있거니와 앞으로 자라날 세대들, 그 다음에 현재 일본의 젊은 층들이 자민당을 지지함으로 인해 가지고 자민당의 지지 기반이 공고하다는 말을 일본에서 좀 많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차피 투표를 하나 마나 자민당, 어차피 지지를 하는 친구들이 많으니까 아, 이런 말을 좀 많이 하는 거예요. 대한민국에서도 아마 여러분들이 뭐 뉴스 보면은 대한민국 젊은 층들이 뭐 보수화가 된다라든지 이런 뭐 그런 쪽으로 투표를 한다는 뉴스를 볼 건데 그거랑은 궤를 전혀 달리하죠. 일본은 변화가 싫으니까 자민당이 넣는 거예요. 아까 말했잖아요. 안정이라 했잖아요. 어, 안정하고 있는 것은 정치에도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이게 일본에서 물론 이 대학생뿐만 아니라 각종 뉴스에서 나옵니다. 이대로 그냥 모습을 유지해 주세요니까 자민당.
더 좋은 생활을 원하는 것보다 지금보다 나빠지는 거를 그 걱정하니까 안 움직인다.
음, 안 움직인다.
음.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좀 많이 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느끼잖아요.
음.
아니 그러면 자민당은 보수에다가 뭔가 우익적인 정당인데 일본 젊은이들이 전체 다 막 우익화가 되는 건가요? 보수화가 되는 건가요? 라고 느낄 수가 있는데 그런 건 아닙니다.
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자민당 내에서도 왼쪽 친구들이 있고 자민당 내에서도 정말로 오른쪽 끝에 가 있는 친구들이 있고 중도적인 친구들도 있는 게 자민당입니다. 그러니까 일본의 자민당을 얘기할 때 뭐 종합 선물 세트라는 얘기를 좀 많이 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당내에서 어느 그러니까 노선, 흔히 말하는 강경 노선 아니면 좀 완화 노선이 정권을 잡느냐에 따라서 전혀 달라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대표적인 이 기시다장 있잖아요. 이 사람이 자민당에서는 흔히 말하는 중도입니다.
막 오히려 그 왼쪽 아닌가.
왼쪽 아닌가라는 식으로 가는 게 이 기시다 총리예요.
음.
그러니까 기시다 총리가 예를 들어 이번 선거 자민당 대승을 거뒀기 때문에 헌법 개정, 어 이거는 해야 됩니다, 이런 말을 해요. 하는데 하는데 이 사람이 총리 되기 이전에 행보를 보면은 이 사람은 헌법 개정을 찬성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말을 해야 되니까 하죠.
왜냐면은 기시다 총리는 히로시마 출신입니다. 일본 사람들에게 히로시마라고 얘기하면은 원폭이 떨어진 게 히로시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기 정치가 자민당에서 시작을 했는데 흔히 말하는 뭐 있잖아, 원폭 그런 핵 우산 이런 데서 일본도 나가고 원폭 무기를 없애고 일본은 전쟁을 다시 해가지고 이런 비극을 낳으면 안 되니까 일본은 평화로운 국가가 돼야 됩니다가 기시다가 옛날부터 하던 말인데 지금 총리가 됐으니까 자민당을 다 다뤄야 되잖아. 자민당 내에 엄청나게 오른쪽에 있는 친구들도 있고 중도 있고 왼쪽도 있잖아.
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아우러야 된단 말이에요. 당적으로는 어떻게 되든 이걸 해야 되는데 기시다장이 이걸 진짜 할까라고 했을 때 일본 사람들이 아무도 기대를 하지 않는 거예요.
일본 정치 자체가 이 자민당을 얘기할 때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이런 것에 대한 내용입니다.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기사장이기 때문에 어쨌든 뭐 중간이에요. 중간인데 어, 대충 눈치 보면서 이거는 생각 좀 해다가 이거는 해볼까, 어, 어떻게 할까, 이런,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러니까 술에 물 탄 듯 물에 술 탄 듯 어, 그렇게까지 엄청나게 큰 일을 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지지율은 나쁘지 않은, 예, 이게 기시다 총리가 하고 있는 일입니다. 한국에서 유명한 정치가라면 고노 따로라든지 아니면 이 있잖아요.
음.
이 펀쿨색으로 유명한 고이즈미 신지로라든지, 이 사람도 자민당인데 이 사람도 노선만 따지면은, 얘기한 내용 따지면은 중도에서도 약간 왼쪽으로 가 있다고 보는 게 일반적인 시선입니다. 여러분 놀랍겠지만, 어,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약간 리베럴적인 사상을 많이 자민당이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야당이 얘기한 내용을 들고 와가지고 자민당 내에서 해야 된다.
음.
특히 고노따로도 그런 쪽에 속합니다, 사실은. 예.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어느 특정한 부분은 이 사람들도 보수적인 게 있는데 왼쪽 것 얘기도 하다 보니까 자민당 내에서 인기가 없는 거예요.
예.
아시겠어요? 고노따로가 일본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일본 젊은 친구들과 소통도 많이 하는 것도 물론 있는데 자민당 내에서도 야당 이야기를 들어주자. 야당의 저 의견도 괜찮네. 그 다음에 일본에 뭐 요즘 있는 그런 젊은 층들의 애환 고환, 어, 알겠어, 받아줄 게가 있기 때문에 고노따로가 젊은 층들의 인기가 있는데 자민당 내에서는 지지 기반이 약한 것도 이유 중에 하나예요. 왜? 너는 임마 자민당이면 그래도 보수에다가 약간 우익적인 걸 가져야 되는데 고노따로도 그런 거 안 하냐 할 때 고노따로는 yes를 못 하거든. 그래서 고노따로 좀 떨어지는 게 있습니다. 한국에 비춰지는 거랑 일본 내에서 비춰지는 게 좀 차이가 있다는 게 여러 가지 캐릭터가 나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당내 정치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다음에 누가 정권을 잡느냐에 따라 가지고 어떤 식으로 국제 정세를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어떨 때는 중국 쪽이 좀 친하게 붙었다가 어떨 때는 미국 쪽에 좀 계속 붙었다가 하는 것도 자민당이거든요. 이게 일본 노선에서도. 어쨌든 뭐 젊은 친구들은 그 다양한 색깔을 갖고 있는 걸 자민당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자민당이 일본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네. 어, 어쨌든 일본 뭐 지금 선진국, 뭐 선진국 같은 느낌이네. 그럼 뭐 자민당 넣는 게 낫네? 라는 이 생각으로 그냥 자민당의 무지성으로 넣는 게 있다 라는 게 좀 많이 있습니다. 이걸 반대로 말하면은 자민당 이외에 젊은 친구들이 구미가 당기는, 아니면 뭐 좀 매력적인 정당이 없다라는 게 많이 있어요, 사실은. 예, 왜냐면은 괜히 다른 있잖아, 야당에 넣었다가 자기가 있는 이런 의견이 사표가 될 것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자기들이 보기에는 별로 실현 가능성이 없단 말이에요. 젊은이들이 보기에는. 예를 들어 일본이 뭐 더 올라갑니다. 일본이 더 잘 나갑니다. 일본이 정말 바뀔 수가 있습니다라는 말 자체에 대해서 아까 말한 거 있잖아. 안정을 원하는 젊은이들 입장에서는 알레르기를 가지는 거예요. 왜?
음.
야당에 넣고 하면은 그 친구들은 지금 그걸 뒤집어 버리겠다니까. 바꿔버리겠다니까. 젊은이들 입장에는 지금도 충분히 좋거든.
아, 좋은데 뭘 바꿔요? 그냥 그냥 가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냥 좋다 뿐만이 아니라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밖에서 더 안 좋아질지도 모르니까 그게 받아들일 수가 없다.
음,
그리고 여러 가지 그 분석 기사라든지 그런 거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젊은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정권 자민당이다 보니까 자민당 이외의 정권을 모른다.
음, 그렇죠.
그런 부분이 하나 있고, 그리고 자기는 모르는데 다른 정당 민주당이었을 때는 나빴다. 그 이미지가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그러면 변화를 싫다.
어, 일본 야당의 이미지가 왜 이렇게 나빠졌냐면은 박가네 영상을 보시면 자세하게 알 수 있습니다.
두둥.
실행 불가능한 거를 실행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했었기 때문에 당시에서도. 예, 그리고 실현된 게 없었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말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 느끼기에는 일단 이런 정책적인 걸 봤을 때 일단 자민당이 해가지고 일본이 떨어진 건 없잖아. 어, 뭐 전체로 봤을 때 일본이 뭐 많이 내리막길은 내리막길인데 먹고 살만 하잖아요. 그냥 선진국이고 치안도 나쁘지 않잖아가 제일 큰 거예요. 젊은 친구 태어났을 때부터 일본은 불황이에요. 진짜로 잘 나가는 일본을 모르니까 윗세대들이 일본은 지금은 안 된다, 바뀌어야 된다, 일본은 더 잘 나갈 수 있었다, 지금 모습은 일본 진짜 모습이 아니라고 했을 때 이런 젊은 친구들이 느끼는 일본과 윗세대들이 느끼는 일본의 이 괴리감이 상당히 크다는 거죠. 뭔가 좀 순종적이라고 해야 되나? 예, 그런 게 일본 젊은 층에 많이 있다 보니까 이런 자민당을 지지를 많이 한다라는 게 많이 나오는 거죠.
음.
아까 보여드린 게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일본에서 여러 가지 이제 그 뭐라 해야 되냐, 데이터를 뽑는 거예요. 여론조사를 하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참의원 선거를 맞아가지고 일본 젊은이들은 어, 누구에게 기대를 합니까? 삼십구 점 육 퍼센트 자민당, 십일 퍼센트 입헌 민주당. 봤을 때 압도적으로 자민당에게 기대를 많이 합니다라는 게 각종 여론조사, 각종 조사 매일 쏟아져 나와요.
음.
근데 결과는 하나예요.
음.
지금이 낫다고 생각하니까. 안 그래도 여러분 일본 젊은 친구는 도전을 안 해요. 자기 분수에 맞는 삶을 좋아하는 게 일본 젊은 친구들이에요. 그러니까 자동차를 안 사잖아. 지하철 타면 되거든. 돈 많이 벌어가지고 외제차 타고 옛날 구십 년대처럼 뭐 스포츠카 타고 그런 생각 안 해요. 버스 타고 다니면 되지. 아니면 걸어 다니면 되지. 자전거 타면 되지.
음.
내가 버는 돈에 맞는 분수에 맞는 삶을 난 영위하면 되는 거니까.
회사 내에서도 관리직 되고 싶다, 사장 되고 싶다 그런 사람들 없어.
음. 없어요. 그냥 평범하게 내 직장이 유지가 되면 되지. 정사원 되면 좋겠네라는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라도 뭐 먹고 살 만큼 돈 벌면 되지. 이게 일본 젊은 친구들이에요. 꿈과 희망이 없다는 말도 많이 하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젊은 층의 자살률이 일본이 엄청 높아요. 왜 젊은 층들이 야심이 없어졌을까? 그냥 안정만 추구하게 됐을까?에 대해서 분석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막 자, 자기가 어릴 때부터 자민당 정권이었다.
음.
그리고 뭐 자기가 어릴 때부터 강한 야당을 모르는 환경으로 살아왔어요.
음.
그게 아 이렇게 결과가 나오는구나라는 게 아주 인상적이네.
그렇죠. 그러니까 츄미코가 말한 것처럼 바로 그겁니다.
음.
강한 야당을 모르니까 아까 박가네 목사가 말한 뭡니까?
음.
자민당 내에서도 여러 가지 색깔이 있다 했잖아요. 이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여러분 느끼기에는 아니 자민당은 자민당이고 야당은 야당이지, 바꿔가면서 정권 교체도 하고 서로 의견 교환을 하는 게 정치라는 거 아니라고 느끼잖아요. 근데 일본은 그게 아니란 말이야. 젊은 층 느끼는 거는 강한 야당이 있다는 모습보다는 자민당 내에서 여러 가지 의견이 있으니까 일단 내가 자민당을 지지를 해두면은 그 안에서 지들끼리 뭐 찢고 뽑고 싸우다가 어떤 쪽으로 하나 정해지겠지 이런 거 있잖아요. 뽑긴 뽑는데 최종적으로 위임을 하게 되는 어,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일본 젊은 층들의 정치에 대한 생각이라는 거죠. 예. 어쨌든 일본 각종 미디어들이 젊은이들이 왜 자민당에 투표를 할까에 대해서 매번 선거 때마다 어뭐 이걸 들고 와서 얘기를 하는데 속 시원한 답변은 잘 없어요. 아까 말했지만 인터뷰할 때마다 왜 이번에 자민당이에요? 안정적인 게 좋으니까요. 저는 이게 좋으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답만 계속 나온다는 거죠.